만화 강국 일본이 한 수 아래로 무시했던 한국 웹툰에 빠졌다. 일본 만화 강국 일본이 한 수 아래로 치부해왔던 한국 웹툰에 열광하고 있다. 그야말로 못 봐서 안달이다. 일본인들은 한국 웹툰을 한 수 아래로 평가해왔다. 만화 강국이라는 자부심이 강한 민족이다. 과거에는 한국 만화 시장 대부분을 일본이 장악했다. 하지만 이젠 일본과 한국의 입장이 바뀌고 있다. 일본에선 한국 웹툰을 배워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온다. 실제 카카오의 웹툰 플랫폼 픽코마는 일본에서 1위 웹툰 플랫폼이다. 17일 카카오에 따르면 일본 픽코마는 지난 1월 776억 원의 월간 거래액을 기록했다. 전년 동기 대비 46% 늘어난 수치로 2016년 서비스 이후 월간 가장 높은 수치다. 2021년 연간 거래액은 전년 대비 74% 증가한 7,227억 원에 달한다. 지난해 카카오 스토리 부분 매출의 절반 이상이 픽코마에서 발생했다. 주목할 점은 픽코마 내 한국 웹툰의 비중이다. 픽코마 웹툰 카테고리 내 한국 작품은 무려 82%에 달한다. 현재 픽코마 웹툰 내 랭킹 2위와 6위는 각각 나 혼자만 레벨업, 템빨 등 한국 작품이다.